와, 지원이 막 무슨 한
기계급.
아니 무슨 지원이 한 대대가 와.
안돼.
정상화됐다, 정상화, 정상화됐다.
아,
야, 정상화다, 정상화.
뭐야?
제발. 아이고, 항아리 뭐야. 귀열방. 오, 남는 거 있어요?
아, 이 범죄자 자식들.
남는 거 있어요?
남는 거 없죠?
남는 거 없어요? 까비?
남는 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먹어요. <laughs> 이거 먹어요.
<laughs> 나 묶여있는데 어떻게 먹어요 이거?
왜 못 먹어?
<laughs> 못 먹는데 이거?
왜 먹지 못하니?
오세요.
손이 없어!
왜 먹지 못하니?
사실 난 손이 없었어.
오세요, 죄수님들.
발로 먹어, 발로.
<laughs> 발도 없어요.
발도 없어. 어떻게 먹어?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
이거 짱구 엉덩이 굽기.
오, 개굿인데?
네.
우리는 죽을 때도 함께야.
카드 카드 카드? You have card?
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강화를 했네?
<laughs> 선체로 죽었는데? 아니구나. 살아있구나.
<laughs> 빵모 빵모 나 먹으라고? 오케이.
아, 저 주신다고요?
나이스.
내가 또 모자랑 어울리긴 하는데. 학전이 그 핏 안 맞을 것 같은데요?
아예 안 어울려요. 그 모자는 아이 머리카락 빠진 거 가려야 돼요.
학전이 머리 커서 안 맞을 것 같은데? <laughs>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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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Hi.
어이구 어이구. 문 안 막아줄게. 잠깐, 나는 카드가 없는걸? 저 사람한테 있는데.
주열방 숨어가지고.
어?
봤어요?
봐버림. 예.
모자 주세요.
모자.
모자 주세요.
일단 먹고 가.
<laughs> 알겠어.
얘가 살 수 있을까?
<laughs>
얘가 살 수 있을까?
아니요, 쫓아오는데요?
아,
문 닫아, 문 닫으면서 가. 불사, 불사 들어가.
벌써 늦었어, 늦었어.
안 돼.
그냥 먹어서 꼭 탈출해드릴게요. 먹어서 탈출해드릴게요.
학장님, 학장님.
먹어서 탈출해드릴게.
아이고, 아쉽다. 어이구, 잘생겼네.
아, 뭐야. 아, 이 사람.
아이, 잘생겼네.
아, 이 사람 왜 이렇게 쓸모없어. 너 과학 하자, 이거.
아이, 잘생겼네.
멍멍이 오는데?
어, 79.
몇 명?
내가 닫았지만 79 있죠. 카드 있어? 빨리, 빨리, 빨리!
어, 가자.
나가야 합니다!
빨리 나가, 빨리 나가! 여기 출기야! 야.
해치웠나?
야, 그만하!
<laughs> 해치웠나?
야, 야, 야!
<laughs>
안 되겠다. 너한테 노출빵 콜라 두 개나 준다.
아이고, 네? 아이, 그거 먹으면 죽잖아요.
맞아. 독사과라고 둘이 합치면.
오, 경비님!
나가자, 나가자.
구하러 왔구나!
나가자, 나가자.
아무것도 아니에요.
구하러 왔구나! 카드 있어요?
나가자, 나 빨카, 빨카. 나 빨카, 빨카야.
오케이, 빨카 확인!
말카레 말카레 말카레.
땅콩이 있는 것 같은데?
땅
아, 아니요.
내 혁명을, 아.
지금 재수 셋 같이 나가는 중 땅.
도망가야 돼! 가드님 도망가야 돼!
가드니 뒤에서 따라와도
뭐가 온다고, 뭐가 온다고!
먼저는 고육이 땅콩이 사고 댕댕 등등등.
할배!
할배도 있어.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엘베 누르고 문 닫아! 휴!
살았나?
날 묶어주세요.
해치웠나?
저기? <laughs>
<laughs> 아유, 파밍충 자식.
나가면 되는 건가?
파밍충 자식.
아, 괜찮아. 나 빵모자 챙겼어.
빵모자 챙겼어? 그 와중에? <laughs> 아니, 씨, 뭐야. 아니, 그 와중에 빵모자를 챙기네, 이걸.
나 빵모자를 챙겼지. <laughs> 아, 나가면 되겠다.
이야, 씨. 유능한데?
야, 저거.
이야.
야, 소매치기 법 아님?
아이, 나를 체포를 안 하더라고, 갑자기. <laughs>
소매치기 법.
오케이. 야, 찾았어, 찾았어.
오케이, 가자.
같이 바꿔야겠다.
아, 나도 파트 바꿔야겠다.
아니, 겁나 웃기네.
<laughs> 가드, 파밍하다가 못 탔어, 엘베.
진짜. 빵 모자 뺏기고.
어이.
몰라요.
가자, 가자.
가드 뭐해, 가드 뭐해.
대다 돌격.
얘들아, 가드는 내가 해치웠어.
아, 한 대대가 왜?
아, 하우스 똥이야, 하우스 똥.
가드는 내가 해치웠어.
유능해, 유능해.
똥이라고 똥.
아, 약대다 없대.
아, 빵 모자 팝니다. 빵 모자 팝니다.
약대 없대.
아유.
빵모자 내 거야, 내 거야, 그거. 아닌데, 내 건 아닌데, 원래? <laughs>
가자.
내 거였어, 원래.
그니까요.
와, 진짜 너무 많은데? 야, 속성수에다가 몇 명이야?
야, 들까 밀.
들어가, 들어가.
잡아, 잡아, 잡아!
오른쪽에 있겠다, 오른쪽.
우리 이길 수 있다!
오, 댕댕, 댕댕, 댕댕.
댕댕 어딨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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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격, 돌격! 땅콩이다! 땅콩이다! 땅콩이다!
오른쪽 땅콩.
오! 잡아, 잡아, 잡아!
가가가가가.
쫄지 마, 쫄지 마!
가자, 돌진해.
쫄지 마, 쫄지 마!
쫄지마, 쫄지마.
돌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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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진해. 가자.
오케이, 땅을 잡았어!
그룹 고추, 그룹 고추, 그룹 고추.
쏘지 마, 일자로 쏘지 마, 일자로 쏘지 마, 일자로
싸우긴 해.
도망가, 도망가!
쏘지 마.
우리가 더 쌤.
비상!
아닌데요? 둘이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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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나머진 버려, 나머진 버려, 나머진 버려.
우리 둘이
뭐야, 어떻게 살았어? <laughs> 어, 갔네? 아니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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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laughs> 다 죽었는데?
나 살았어.
뭐 어떻게 살았어?
빠지던데?
어떻게 살았어?
맛있어.
몰라, 정신을 차려보니 살아있어.
까비. 맛있어지는 건데.
맛있어요?
어, 있어.
아, 총알 팝니다. 7탄 총알 팝니다.
7탄 팝니다.
저요.
7탄.
저요.
아, 7탄 팝니다. 7탄 여기로 오세요, 여기로.
근데 저희가 또 7탄 좋아하긴 해요.
저도.
휴.
알겠습니다.
휴, 마이.
뭐야, 당신 왜 먹어요?
뭐야, 당신 왜 총 쏴?
에? 저 안 쏘는데요?
아, 당신 왜 먹고 있었어?
총 쏘고 있었는데 방금?
제가 총 쏜다고요?
네.
어? 한 번도 안 쐈는데?
총구 화면 보이는데?
미니 좋아서.
어? <laughs> 자동사격? 개꿀인데?
<laughs> 미니랑 같이 가자 이거.
좋다, 좋다.
그래서 미니를 몸빵 세우면서 우린 사는 거지 또.
그쵸?
어, 여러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가도 이러면 그냥 가도 돼.
<laughs> 끝났네.
뭐야, 니네 최종병기 사라짐.
그럼 얘네 나약하다 아님?
아무것도 못하는 그냥
그러니까요.
그니까요.
얍밥.
울지 말자.
찌릿찌릿.
피해주고.
헤헤, 안되지.
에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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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쫄지마 쫄지마.
여긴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우리 왔어, 우리 왔어.
앞에서 댕댕이가, <laughs> 앞에서 댕댕이가.
알바로, 알바로.
몸빵해 몸빵해. 찌릿찌릿 찌릿찌릿.
피해주고.
<laughs>
아,
댕댕이 조심.
댕이 어딨어?
댕댕이 댕댕이. 오!
피해주고.
여기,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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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근데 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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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져. 발사하세요 발사하세요. 아니 발사를 왜 안해?
싸버려.
여기 안에 갇혔다 갇혔다. 켜 켜 켜. Ray gun 켜 ray gun 켜 ray gun 켜. 할배도 있다 할배도 있다.
할배, 할배. 이거
윙. 엘베 윙.
지금 둘 다.
이거 열면 가자.
돌격!
쫄지마 쫄지마.
돌격! 와, 댕댕이 녹았어.
휴, 해치웠어 얘들아.
아, 댕댕이가 부서졌어, 이거.
해치웠나요?
해치웠어 해치웠어.
방송실에 SF 있어요. SF.
할배 잡아 할배 잡아 이제.
방송에 SF.
아, SF 봐.
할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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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배.
어디가, 어디가.
할배 찾아 할배 찾아. 할배 두 방이야 할배 두 방이야. 쫄지마. <laughs> 할배 약밥이야 약밥. 오 뭐.
예, 아니.
아니 있어?
안에 있는 것 같아.
왔어 왔어 우리 왔어 우리 왔어.
시간을 알 수 있다고?
뭐 있는데 여기?
안에 있다, 안에 있다. 안에 있다, 안에 있다. 안에 있었어.
없는데요?
어디 갔지? 있었어, 있었어.
나한테 구라핑을 친 거야.
찾아내 찾아내.
댕댕이 사랑해.
아, 최고 봐요.
79 여기 묶어놓죠? 안 건너.
아, 나 엔테프 왔는데? <laughs> 아, 나 갈래.
안 건너. 오케이, 내가 79 묶을게. 너네라도 할배 잡으러 가.
아무나 보실래요, 그러면?
네. 오케이. 다시 내 손에 돌아왔구만.
킹콜라 먹고서 테슬라 지나면 안 죽어.
안 죽어요.
아, 그래요?
근데 굳이 할 필요는 없죠.
아,
근데 이거
79가 나만 봐요. 오, 뭐야. 왜 얘네는 되고 나는 안 돼. 오.
나와.
79 컷이요, 79 컷.
맞냐? 맞냐? <laughs>
열.
엔테프 이거
빠져, 빠져, 빠져.
왜? 열렸다, 열렸다.
엔테프 왔어, 엔테프. 가자, 가자, 가자.
3 out of 3 generators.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All generators have been successfully engaged.
자, 땀이라고.
야, 갑바, 갑바, 갑바 좋은 거 입어.
Overcharge in 3, 2, 1.
누구야, 누구야? 나 NTF인데 누구야?
보이스피싱.
누가 엔테프야?
누가 나 MTF라고 하냐? <laughs>
SCP-079
<laughs>
너무 카오스잖아.
contained successfully by Chaos Insurgency.
너무 카오스잖아.
몇 명 왔으려나?
뭘로?
많이 왔을 거예요. 카오스 좀 많이 죽어.
Light containment zone is locked down and ready for decontamination. The removal of organic substances has
디디디디! 디디디디디디디! 앞에도 있다, 앞에도 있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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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앞에. 자, 피 없으신 분, 피 없으신 분.
봤는데? 아니 많아요.
피 없으신 분.
저요, 저요, 저요.
모자 쓰고 뒤에 있던 잡았어 이거? 못 잡았어? 확인.
피 없으세요? 여기 드려요?
주면 좋죠. 어이구, 감사합니다. 또 이 귀한 걸 또 나한테.
하나 있어요, 저.
아, 그래?
핑콜 3명이에요, 핑콜 3명.
피코 3명이 nice, nice, nice.
<laughs> 세 명이라고 우리?
나, 당신, 저 사람.
오케이.
가자, 위에 엔테프 있어, 엔테프 있어.
위에 가드 있어, 가드.
잡아야 돼, 이거 잡아야 돼.
수류탄 나오겠다.
안 맞아.
아, 돌격! 돌격!
돌격해, 돌격해.
Nice!
잡았어, 잡았어.
나 성화 앞했어.
Nice, nice!
성화 서브.
Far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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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rming.
여기 있네.
뭐야, 누구세요?
아니, 있었어요.
<laughs> 왜 안 했어요?
몰라요, 저도.
얘 왜 낚였어요?
왜? <laughs> 아, 겁나 당황스럽네.
지상 카오스 접수 완료.
그거 말하면 돼요? 그 말해도 되는 거야?
카오스 많아요, 카오스 많아요.
접수했다고 말해도 되는 거야?
우리 엔테프보다 카오스 많아요.
야,
아, 그래?
이런 거 아니었냐고.
올라오라 그래. 나
자살했는데? 뭐지?
자살했는데?
뭐야, 얘가.
SCP-106 successfully terminated. Termination cause unspecified.
컴퓨터 셧다운 됐냐?
근데 그 나머지 야 MTF 너희 몇 명 남았니?
응, 카오스 올 때까지 버티죠? 나 B 쪽에 있을게. 어? 야, 개 많은데? 야, 개 많아, 개 많아.
그러니까 개 많은데?
응.
아, 성광 누가
도와줘!
잡아줄게, 해줄게, 해줄게.
어우, 아파요.
차 왔어, 차 왔어, 차 왔어.
자기야.
차 왔어, 차 왔어.
4명이야, 4명.
몇 명이야, 저기 몇 명이야?
탈출구 왔어.
탈출구 확인.
탈출구 2명. 3명, 3명, 3명.
아이, 감사할게.
자, 들어가자.
이야. 이야.
시원해, 시원해.
시원시원하네. 네, 시원시원하네.
시원해.
아이, 지현이 왜 이렇게 안 와? 왜 이렇게 늦었어?
왜 이렇게 늦게 구하러 왔어요, 저희?
그러니까.
보고 왔어. 찾아줄게.
아니, 근데 지현 왜 이렇게 늦게 왔냐, 이번 거.
아이, 그니까요. 핵겨지겠는데, 이제?
그러니까 가면 안 되는 거 아니?
어, 앞에 파란색. 아, 아니네? 초록색이야, 저거? 초록색이네?
<laughs> 님 생명?
나 생명인가? <laughs> 어? 나 생명인가봐. 아니, 씨. 뭐지? 분명 파란색이었는데? 어? 이상하다.
님 안 꺼 좀.
아, 나 안 까가야겠다. 아이.
이 사람 믿으면 안 돼. 지금 고기 써도 믿으면 안 돼.
<laughs> 아니, 진짜 파란색이었다니까?
생명이야, 생명. 생명?
님 공격 쓰니까 공을 금지.
아, 이거 무슨 소리세요? 아, 뭘 뽑아, 뽑기는. <laughs> 아, 이제 너무하시네, 다들.
저 사람 지금 생명이랄까?
벡터가 이렇게
굶겨서.
예, GG.
약했나?
이야,
벡터 굉장히 짧은데?
예헤이.
카오스 만세! 카오스 만세!
야, 이거 뭐야?